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2.35%로 본장에서 마감이 되었고, 넥스트 거래는 그렇게 큰 움직임은 없어요. 자, 오늘 사실 주가가 올라가기 힘든 장이었죠. 코스닥이 2.6%가량 하락이 나왔었고, 그리고 코스피도 1%가량 하락이 나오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미국 선물시장이 하락을 하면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 나스닥 프리시장에서도 대부분의 종목들이 또 이렇게 하락을 면치 못하는 모습으로 전체적인 글로벌 시장이 약세를 보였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였습니까? 바로 이 중동발 또 전쟁 리스크였죠. 이란과 이스라엘 공습을 하면서 이런 내용이 나오자마자 코인 시장, 모든 시장이 다 하락을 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시장이 얼마나 강한지 좀 보여주는 게, 오늘 우리나라 시장에 대한 하락을 누가 견인시켰냐? 바로 기관들이 견인시켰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원래 이런 시장에서는 외인들이 우리나라 시장에서 엄청나게 매도를 하거든요. 근데 자, 볼게요. 오늘 오히려 삼성전자를 외인들이 그래도 순매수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정말 이례적인 일이에요. 정말 이례적인 일이고, 오늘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시티그룹 또 메릴린치 또는 기관계에서도 어느 정도 매수가 들어왔고, 이런 외인 자금들이 계속 삼성전자를 매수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우리가 좀 엔비디아는 아니지만 이번에 삼성전자가 HBM3E에 대한 12단 AMD에 공급을 한다는 확정적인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린 이런 것과 함께 이 엔비디아 인증이 이제 막 임박한 만큼 엔비디아에 대한 소식까지 들려오면 이제 우리가 우려스럽게 생각했던 HBM마저도 삼성전자는 어느 정도 준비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것이고, 그리고 HBM4 역에 대해서 지금 사활을 걸고 있죠. 좋은 내용과 좋은 소식들은 계속 나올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물론 오늘 주가가 올라가기에는 기관들의 매도가 너무나 강력했어요. 사실 올라가기 쉽지 않은 장이었죠. 이렇게 글로벌 시장이 하락을 하게 되면 올라가기 쉽지 않은 장은 맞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시장은 좀 다른 모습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제 어느 정도 ETF 시장도 1.79% 하락을 했는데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하락세가 그렇게 크지 않았다라고 보는 게 맞아요. 자, 앞으로가 기대가 되는 삼성전자. 그럼 우리는 앞으로 삼성전자를 어떤 식으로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여기에 대해서 이제 주목해서 봐야 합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오늘 6월 13일 마지막 주였는데 다들 한 주 정말 수고 많으셨고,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더 좋은 일들 많을 겁니다. 6월 달에 좋은 마음으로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시시콜콜한 또 재료 얘기 그만하고 바로 차트적으로 한 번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분명 호재가 나왔고요. 그리고 제가 보고 있는 view에 대해서는 저는 아직 어떠한 의심도 없습니다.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던 거, 이 전체적인 정말 큰 파동 하나가 코로나 시절에 끝이 났었고, 상승 파동에는 총 5파동으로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에 A, B, C 조정, 또 올라가는 종목은 다시 한번 이 추세에서 또다시 임펄스 파동 만든다. 그리고 이렇게 큼지막한 한 추세, 지금 이게 거의 뭐 한 5년짜리거든요. 5년짜리 차트인데 이제 고점이 코로나 때 뭐 10만 전자 간다 안 간다 막 이야기 나올 때 고점이 나왔고, A, B, C 조정, 제가 작년에 2022년도 이 저점이 무조건 깨져야 우리는 매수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던 게 바로 이거예요. A, B, C 조정이 나왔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저점 단계에서 새로운 임펄스 파동이 저는 이 박스권을 곧 뚫어주면서 나올 거라 보고 있고요. 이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현재 작년 말부터 해서 올해까지 이렇게 횡보를 하는 이 구간을 뚫고 올라갈 때 어떠한 재료 호재가 뜨면서 분명 주가의 상승이 나올 겁니다. 근데 주목해야 되는 건 2파 조정에서 3파, 이제 3파 고점까지 이 흐름 안에서도 이러한 마이너한 파동들은 상승과 조정은 계속 반복적으로 나가면서 고점을 형성해 나갈 거예요. 그리고 아직 이 5파 고점과 3파 고점이 어디까지 나올지는 미지수입니다. 그건 지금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저희가 이제 작년 말에도 고점에서 우리가 매도를 할 수 있었던 것도 뭡니까? 주가의 가격은 상승이 나왔지만 이런 식으로 RSI가 하락하는 하락 divergence가 너무나 명확하게 나오면서 우리가 매도를 했고, 매수에 대한 부분들도 기술적으로 우리가 가져갔고, 2022년도에도 주가가 하락했지만 보시는 바와 같이 RSI 저점이 오히려 올라가는, 우리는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 반복적인 매매를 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듯이 삼성전자도 예전에 뭐 5년 10년 장기 투자를 해야 돈 번다? 이건 진짜 옛날 말이에요. 트렌드는 바뀌었습니다. 정확하게 이 단기 고점들이 형성이 될 때 앞으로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절대 흔들리지 않고 여러분들 끌고 갈 수 있도록 함께 같이 만들어 나갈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오늘은 재료에 대한 이야기보다 좀 타점 위주로 이야기했는데, 이 타점에 대한 부분들도 단기적으로도 또 잡을 만한 타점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 것들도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이런 어떻게 보면은 이 파동에 대한 단기 타점 또는 단기 조정 이런 것들을 함께 수익 관점으로 같이 타점 위주로 이야기해 드릴 거니까 이 모든 것들은 저희 구독자방에서 저 박프로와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비단 삼성뿐만이 아닌 앞으로 우리가 매수에 대한 시그널이 나오는 종목들을 함께 또 리스트를 짜면서 같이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구독자방 아직 못 오신 분들, 구독자분들은 참여 가능하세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삼성이라고 삼성이라고 저에게 문자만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우리가 구성을 해야 되는데 이런 매수 시그널이 임박한 종목들을 좀 정리해 놓고 있어요. 최근에 뭐 우라늄 관련된 또는 이재명 정책 또는 트럼프 수혜 관련해서 아직 못 올라간 기술적으로 매수 시그널이 임박한 종목들을 좀 정리해 놨거든요. 이런 것들 또한 여러분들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더 중요할 수 있어요, 사실. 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종목들을 설명을 해드릴 때마다 항상 이 기술적으로 이야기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내용을 살짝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기초적인 자료들을 좀 준비했고, 이러한 자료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를 하는 성의만 보여주시면 된다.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 영상 밑에 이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또 링크가 하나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좀 다양한 종목들에 대한 피드백을 받고 싶으시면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명, 평단가, 비중 간단하게만 작성해서 저에게 제출해 주세요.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들 최대한으로 도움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급락 오히려 우리에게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제가 이제 잡아나갈 만한 종목 하나 말씀드릴까 하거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과 진행을 해나가고 포트폴리오 짜는지 간단하게 또 설명도 해드릴 거니까 영상 꼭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저희 구독자방 많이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지금까지 시청하신 분들 저는 분명 여러분들이 돈 벌 의지가 있고 돈 벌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이 차트에 대한 분석과 타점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 만큼 최근 뭐 한화오션을 우리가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었던 이유도 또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었던 이유도 이런 RSI에 대한 하락 divergence 개념, 그리고 또 RSI 상승 divergence 개념, 그리고 또 이 파동에 대한 개념, 이런 피보나치에 대한 개념을 여러분들께 항상 설명해 드리면서 여러 가지 정보들, 또 이렇게 기술적 분석만이 있는 게 아닌 우리가 올라갈 만한 섹터를 미리 선점해서 알고 있는 것 또한 중요하겠죠. 그리고 제가 이렇게 항상 설명해 드릴 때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인증 부분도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간단하게만 좀 살펴서 제가 캡처를 방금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포트폴리오를 좀 여러 개 짰는데 여러 개 짠 이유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제가 항상 이야기해 드리는 종목들은 저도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항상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절대 조작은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 오늘 오전에 찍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잡는 종목만으로도 이 전체적인 이 시드나 이 수익률이나 또 비중 관리를 해나가면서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다 잘 보이시니까 이 현재가만 보더라도 현재 최근에 매수하고 매도 타점을 잡았다라는 거는 여러분 다들 아실 거예요. 네, 그래서 절대 조작이 아니라는 거. 조작이면 저는 신고해도 괜찮습니다. 조작 절대 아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들과 함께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드리고 있는 게 기술적 분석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어떤 섹터를 주목해서 우리가 바라봐야 할지에 대한 정보들도 함께 같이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제가 저희 구독자방에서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차트에 대한 분석을 계속 해드리면서 실시간으로 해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진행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한 가지 알려드릴 게 이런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제가 좀 주목해서 보고 있는 건 국내 지주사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top pick은 이 종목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최근에 AI 데이터 센터 핵심인 전력 인프라 사업을 주도를 하고 이런 주요 자회사 실적 또는 이런 것들이 개선될 것으로 보이는데 2027년, 2029년에 매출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대한 종목들은 저희 구독자방에 못 오신 분들 혹은 이런 게 어려우신 분들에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희 구독자방에서도 한번 이야기 드렸던 건데 이 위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히든, 네, 히든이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앞으로 이런 기술적인 부분들을 볼 때 우리가 매수를 할 만한 확실한 타점이 있는 종목, 또 재료적으로도 보더라도 우리가 안 잡고 가면 안 되는 그런 종목들을 저희 구독자분들 또 시청자분들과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제가 일단은 오늘 따끈따끈하게 가지고 온 이 히든 종목에 대해서 정보들을 알고 싶다라고 하면 이 히든이라고만 네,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들고 있는 종목들이거나 최근에 이제 우리가 분석을 해 나가면서 차트적으로 타점을 잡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과 계속 또 소통을 해 나가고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방에도 많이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히든이라고 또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이런 항상 또 좋은 종목이 있으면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으니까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 네, 항상 또 좋은 하루 좋은 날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겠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절대 인증이나 이런 걸로 거짓말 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꼭 참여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와 함께 제 영상도 항상 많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